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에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백삼십일 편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백삼십일 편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어, 우리는 밧모섬에 유배된 사도 요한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절망의 한가운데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하늘을 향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늘문이 열리고 그는 요한계시록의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 이처럼 인생의 가장 깊은 절망의 자리야말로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나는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 편과 백삼십일 편은 어, 어제와 엊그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 일부입니다. 어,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며 부른 그런 찬양입니다. 어, 시인은 깊은 절망의 수렁에서 어, 마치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안기듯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어, 잠잠히 바라고 의지하는 신앙의 여정을 노래합니다. 이 시는 개인의 고통에서 시작하여 이스라엘 공동체, 어, 공동체의 그 소망으로 확장되며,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는 성숙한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인은 인생 속에 찾아오는 그 고통의 심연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어, 백삼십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여기서 깊은 데는 어, 히브리어 원어로 미마, 미마아마킴이라는 그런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어, 물리적으로 깊다라는 의미와 함께 영혼의 심연, 그리고 곧 죄와 절망, 절망으로 인한 극심한 고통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 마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경험했던 스올의 고통과도 어, 같다라는 겁니다. 어, 시인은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인의 부르짖음은 곧 구원을 향한 간절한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 사회는 우울과 낙심이라는 깊은 수렁에 빠져 사는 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최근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우울증 환자 수가 백만 명을 어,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영적 침체 깊은 곳에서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것 말고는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음마저도 들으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의 반석 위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어, 절망의 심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시인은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붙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기로 결단을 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인은 절망 속에서 부르짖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여기서 기다린다라는 말은 어, 함께 묵다 그리고 기대하다라는 뜻으로 단순히 시간이 흐르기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팽팽한 활시위처럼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온전히 시선을 고정하는 능동적인 기다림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기다림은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한 기다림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이삭을 약속을 받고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어, 우리의 기다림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행위여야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우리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굳게 붙들고 잠잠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한 거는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브라함처럼 이십오 년이 걸릴지 아니면 더 많이 걸릴지 더 짧게 걸릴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루어 주실 거다라는 겁니다.
어, 이 시편의 간절한 기다림과 소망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인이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에게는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라고 노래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보혈로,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절망의 깊은 데서 건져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깊은 수렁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라는 가장 깊은 고통의 자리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십자가 사랑에 힘입어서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그 문제와 아픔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꺼내놓고 아뢰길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심을 고백하며 잠잠히 주님의 그 도우심을 기다릴 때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위로하시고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깊은 수렁에서 우리는 절망하거나 원망하기 참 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바로 그 자리가 주님께 부르짖어 찾고 그분의 말씀을 간절히 바라는 기도의 자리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 안겨 평안을 누리듯 우리의 영혼도 오직 주님 안에서만 참된 쉼과 소망을 찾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닫고 잠잠히 주님을 바랄 때 풍성한 속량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은혜의 하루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깊은 절망 속에서 주님을 부르짖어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젖된 아이처럼 우리의 영혼이 주님 품 안에서 참된 평안과 소망을 누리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